안녕하세요. 아프로규태입니다. 안전보건진단과 안전보건개선계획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안전보건진단이란 추락, 붕괴, 화재, 폭발, 유해 위험한 물질의 누출 등 산업재해 발생 위험이 현저히 높은 사업장 대상으로 지식 경험을 가지고 있는 외부 전문기관의 진단을 받아 잠재 위험을 발견하고 그 개선 대책을 수립하는 것을 목적으로 지방노동관서의 장이 명령하는 제도입니다. 크게 종류는 명령진단과 자율진단이 있습니다. 명령진단은 종합진단, 안전진단, 보건진단이고, 자율진단은 사업장 자율적으로 안전수준 향상을 위해서 실시하는 진단입니다. 그리고 작업중지명령을 해제하기 위해서는 안전진단이 필요합니다. 이게 전면 작업중지명령서인데, 이제 이번 산업안전보건법이 개정되기 전까지 중대재해가 발생하면 거의 전면 작업중지명령서를 내렸습니다. 2013년 3월 발생한 여수 대림사건 폭발사고로 17명의 사상자, 6명이 사망하고 11명이 부상자가 발생했을 때 40여일간 작업중지가 내려졌었습니다. 지금 사업장에서 일주일만 사업을 못한다 생각해 보십시오. 엄청난 피해가 발생하지 않습니까? 보통 작업중지 명령이 내리면 약 한 2주 정도 작업중지 명령이 내려집니다. 그래서 그거를 해제하기 위해서는 안전보건진단을 받아서 그렇게 해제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안전보건진단 종류 및 내용은 크게 보면 종합진단, 안전진단, 보건진단이 있습니다. 종합진단 내용에 대해서 좀 볼게요. 첫 번째가 경영관리적 사항에 대한 내용 평가, 두 번째가 산업재해 또는 사고 발생 원인, 산업재해 또는 사고가 발생한 경우만 해당되고, 세 번째가 작업 조건 및 작업 방법에 대한 평가, 네 번째가 유해 위험 요인에 대한 측정 및 분석, 다섯 번째가 보호구 안전 보건장비 및 작업환경 개선시설 적정성, 여섯 번째가 유해물질의 사용, 보관, 저장, 물질안전 보건자료의 작성, 근로자 교육 및 경고표시 부착의 적정성, 일곱 번째가 그 밖에 작업환경 및 근로자 건강유지, 증진 등 보건관리 개선을 위하여 필요한 사항 등을 말하는 겁니다. 안전보건 개선 계획은 법 제49조입니다. 산업재해율이 높아 안전보건관리 체제와 사업장 내 기계기구 설비나 보호구 작업방법 등이 불량하여 개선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지는 부분들에 대하여 계획을 수립하여 개선하도록 지방노동관서의 장이 명령한 제도입니다. 첫 번째 안전보건 개선 계획은 첫 번째가 산업재해율이 같은 업종의 규모별 평균 산업재해율보다 높은 사업장. 두 번째가 사업주가 필요한 안전조치 또는 보건조치를 이행하지 아니하여 중대재해가 발생한 사업장. 세 번째가 연간 직업성 질병자가 2명 이상 발생한 사업장, 1000명 이상은 3명이고, 네 번째가 유해인자의 노출 기준을 초과한 사업장입니다. 산업재해율이 그래 높지 않은 그런 제조업에서, 대기업에 있는 제조업에서 한 건이라도 산업재해가 발생하면 평균 산업재해율보다 높아집니다. 그러면 안전보건 개선계획 명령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고, 유해인자의 노출 기준을 초과한 사업장에서 소음이라든지 분진, 그 다음에 유기용제 등이 그 노출 기준을 초과하면 안전보건 개선 계획을 작성해서 제출해라고 이렇게 명령이 내려옵니다. 두 번째가 안전보건진단 플러스 안전보건개선계획입니다. 첫 번째는 산업재해율이 2배 이상 높은 사업장, 중대재해가 발생한 사업장, 연간 직업성 질병자가 2명 이상 발생한 사업장, 1000명 이상 3명이고, 네 번째가 작업환경 불량, 화재 폭발, 누출사고 등으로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사업장. 보통 중대재해가 발생한 사업장과 화재 폭발, 누출사고 등으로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사업장, 이쪽에 안전보건진단 플러스 안전보건 개선계획, 이렇게 명령이 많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안전보건 개선 계획은 제출기한은 60일 이내고, 포함되어야 하는 내용은 시설, 안전보건관리체제, 안전보건교육, 산업재해 예방 및 작업환경 개선을 위하여 필요한 사항이 포함되어야 하고, 그리고 검토 및 확인은 지방고용노동관서의 장은 공단이나 지도사에게 요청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보면 근로감독관들이 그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지도사에게 요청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지도사를 취득해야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서류 보존은 법제 164조입니다. 크게 보면 30년짜리는 작업환경 측정 결과인데 발암성 확인 물질이고, 건강진단 결과도 발암성 확인 물질이고, 5년짜리 작업환경 측정 결과, 건강진단 결과표, 근로자 안전보건교육에 관한 서류, 근로자 안전보건교육에 관한 서류를 5년 동안 보관해야 됩니다. 그리고 3년짜리가 관리 책임자, 안전관리자 등 선임에 관한 서류, 화학물질의 유해 위험성 조사에 관한 서류, 위험성 평가 서류, 산업재해 기록, 위험성 평가 서류하고 산업재해 기록을 3년간 보관하셔야 되고, 2년은 안전보건위원회나 도수급 안전보건협의체 서류들, 회의록이나 이런 것들을 2년, 안전검사에 관한 서류들도 2년을 보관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그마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아프로규태였습니다.